내가 옆집 아줌마를 처음 본 건 중학교 이 학년 때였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이 동네에 이사 왔는데 옆집 아줌마와 엄마 나이가 같아서 그런지 두 분은 금세 친해졌고 서로 친구가 되었다. 옆집 아줌마는 백옥 같은 하얀 피부에 언제나 빨간 립스틱을 칠하고 계셨다. 하얀 피부라서 그런지 빨간 입술은 상당히 강렬했고 입술 위에 점은 잊혀지지 않는다. 우리가 살던 집은 이 층 양옥집이었고 옆집과 아주 가까웠다. 심지어 창문을 열면 서로 인사하고 물건을 건네받을 수 있을 정도였다. 창문을 툭툭 치면 엄마와 아줌마는 물건을 건네받고 이야기도 나누었다. 엄마는 새로운 동네에 와서 옆집 아줌마를 많이 의지했다. 옆집 아줌마는 상당히 친절하고 나도 귀엽다고 많이 이뻐해 주셨다. 엄마가 가끔 볼일이 있을 때면 옆집 아줌마가 간식을 가져오거나 내 밥을 차려주려 집에 오시곤 했다. 옆집 아줌마는 남편이 지방에 있어서 주말 부부였고 애는 없었다. 아줌마는 늘 파인 옷을 입어 가슴골이 보였다. 사춘기인 나는 늘 그런 아줌마를 보면 가슴이 설레었고 궁금했다. 우리 엄마와는 모든 것이 반대였던 것 같다. 아줌마는 나보고 늘 멋지다고 칭찬했고 멋진 남자가 될 거라고 했다. 시간이 지나 나는 대학교에 입학했다. 옆집 아줌마는 내가 대학에 붙었다고 하니 자기 일처럼 기뻐해 주셨다. 시간이 지났어도 아줌마는 여전히 이뻤고 아침마다 에어로빅을 다녀서 그런지 그 나이로 보이지 않았다. 아저씨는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은 오신 것 같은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다. 아줌마는 늘 외로워 보였지만 나를 보고 늘 웃어주신다. 부모님은 내가 성인이 되니 이제 같이 여행을 자주 가신다. 엄마는 이제 아빠와 함께 즐기며 산다고 한다. 그날도 부모님이 삼 박 사 일 여행을 가셨다. 내 방은 이 층이다. 가끔 옆집 아줌마가 일 년에 한두 번은 창문에 커튼을 치지 않고 돌아다닐 때가 있었다.
집이라 그런지 옆집 아줌마는 이너를 입지 않고 얇게 비치는 원피스를 입고 돌아다녔다. 창가로 보이는 아줌마는 엄마 나이인데 뭐랄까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가끔은 그런 아줌마를 생각하며 상상을 하기도 했다. 아줌마는 엄마가 여행 갔다고 창문을 툭툭 치며 내게 간식을 건네주셨다. 간식을 건네주시는데 목이 파인 옷을 입으셔서 가슴골이 보였다. 눈이 나도 모르게 그곳으로 가는데 아줌마는 그런 나를 보며 웃었다. 동준아, 어딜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니? 나는 얼음이 돼서 말을 하지 못했다. 아줌마는 알았을까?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날 밤 잠을 자려는데 잠이 안 왔다. 날이 더워 이 층 내 방 창문을 열었다. 옆집도 더운지 창문이 활짝 열려져 있다. 모기장만 있다. 그 당시에는 에어컨이 귀했다. 나지막한 소리가 들린다. 옆집엔 아줌마 혼자인데 이게 무슨 소리일까? 분명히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인데 몇 분 동안 들리다 말았다. 내 방 휴지통에는 휴지가 쌓여져만 간다. 낮에 본 아줌마가 눈에 아른거린다. 엄마는 나를 스물두 살에 낳았다. 내 나이는 이제 스물둘이다. 엄마는 마흔네 살이 됐다. 숙희 이모도 마흔넷이다. 입영 통지서가 왔다. 얼마 뒤 나는 군대에 들어간다. 옆집 아줌마는 우리 동준이가 군대에 들어간다고 세월이 무상하다고 한다. 그날은 부모님이 할머니 병원에 모신다고 시골에 내려가셨다. 이날도 숙희 아줌마가 창문을 두드리셨다. 동준아, 엄마 시골 내려갔지? 안 그래도 너 군대 가기 전에 아줌마가 밥 한번 해주고 싶었어. 오늘은 우리 집에 와서 밥 먹자. 라고 한다. 우리 집에는 아줌마가 자주 놀러왔지만 어릴 때 빼고는 옆집에 놀러 간 적은 없다. 오랜만에 옆집에 놀러 갔다.
벨을 누르니 아줌마가 반갑게 나를 맞이하셨다. 여전히 숙희 이모는 빨간 립스틱을 칠하고 있었다. 입술 위의 점은 예전보다 커졌지만 저 점은 볼수록 매력적이다. 숙희 이모는 집이라 그런지 아주 편한 얇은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옷이 늘어져서 가슴골이 보인다. 나도 모르게 또 눈이 간다. 남자라면 다 비슷하지 않을까? 게다가 나는 혈기왕성한 대학생인데 숙희 이모는 굴비 좋은 거 있다고 굴비를 구워주셨고 자기가 담궜다며 맛있는 된장찌개를 끓여주셨다. 생선살도 하나씩 발라 내 수저 위에 놓아주신다. 어릴 적 나를 챙겨주셨을 때와는 별반 다르지 않았다. 숙희 아줌마는 나를 지그시 바라보며 이제 다 컸네. 이제 어른이네. 우리 동준이. 아줌마랑 술 한잔 할까? 라고 하시며 부엌 찬장에서 직접 담그셨다는 술을 꺼내오셨다. 아줌마는 이번에는 이 술에는 삼겹살이 어울린다며 삼겹살을 금세 구워오셨다. 한 잔, 두 잔 먹으니 취기가 올라온다. 이렇게 센 술인지 미처 몰랐다. 이렇게 단둘이 내가 커서 이렇게 가까이 있다니 심장이 쿵쾅거린다. 잔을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 좀 많이 먹은 것 같다. 옆집 아줌마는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술에 취해 그런지 여자로 보인다. 스물두 살 차이인데 나이가 무슨 상관인가? 그냥 지금 이대로 본능에 충실하고 싶었다. 나의 본능이 이끄는 대로 옆집 아줌마의 입술에 키스를 했다. 아줌마는 술이 깼는지 내 얼굴을 빤히 쳐다본다. 미안해요, 아줌마. 라고 하니 아줌마는 동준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라고 말씀하신다. 그 말이 떨어짐과 동시에 나는 숙희 아줌마의 허리를 감싸고 끌어당겼다. 소파로 가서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뜨겁게 느꼈다.
아줌마는 그날 내게 엄마 또래가 아닌 너무나 사랑스러운 여자였다. 가끔 창가로 들려오는 흐느끼는 소리가 이제야 무슨 소리인지 알았다. 그날은 제대로 소리를 들었다. 옆집 아줌마는 자기는 숙희라고 했다. 둘이 있을 때는 숙희라고 부르라고 했다. 현타가 왔지만 숙희는 내게 괜찮다며 여보 사랑한다고 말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숙희의 여보가 됐다. 군대에 갔고 힘들 땐 숙희를 생각했다. 휴가 때면 숙희를 만나러 옆집으로 먼저 갔다. 엄마는 모를 테지? 그렇게 우리는 우리 둘만의 시간을 가졌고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것을 잊고 우리 둘만 보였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미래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숙희에게 우리 같이 살까? 라고 말을 했는데 그녀는 내게 여보, 당신은 젊고 이쁜 여자친구 만나서 나중에 결혼도 하고 알콩달콩 살라고 말하며 자기는 이 정도로 행복하다고 한다. 나중에 애기 낳으면 애기도 봐준다고 말한다. 마음이 참 고운 여자다. 이런 여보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